신용카드 하나쯤은 만들어야 한다는 이야기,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하지만 막상 카드 종류를 보면 수십 가지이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을 것입니다. 오늘은 사회초년생이 꼭 알아야 할 신용카드 선택 기준과 추천 카드 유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신용카드를 고를 때 사회초년생이라면 다음 세 가지 조건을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첫째, 연회비와 실적 조건이 부담 없는 카드. 둘째, 생활 패턴에 맞는 혜택. 예를 들어 대중교통이나 편의점, 배달앱 같은 고정지출 항목이 있겠죠. 셋째, 신용점수 관리에 유리한 카드. 신용카드는 앞으로의 금융생활을 쌓아가는 시작점이기 때문에 다음 조건들을 주의하며 카드를 선택해야 합니다. 사회초년생이라면 아무래도 배달앱과 간편결제 서비스를 많이 사용하겠죠. 배달앱과 간편결제 혜택 부분에서 추천하는 카드는 KB국민카드의 KB국민 My WE:SH 카드입니다. 배달, 간편결제 플러스 OTT 같은 디지털 지출 패턴과 맞춘 혜택이 많고 사회초년생 입장에서 실속 있게 쓸 수 있는 요소들이 꽤 많습니다. 그럼 이제 KB국민 My WE:SH 카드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국내 해외 겸용 15,000원, 모바일 단독 카드일 경우 9,000원의 연회비가 있고요. 전월 이용 실적은 40만원입니다. 주요 혜택으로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한테 진심 서비스로 매달 할인 한도 내에서 KB페이 10% 할인, 음식점과 편의점에서 10% 할인, 이동통신 10% 할인, OTT 30% 할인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더욱 진심 서비스로 세 가지 혜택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배달과 커피 5% 할인, 택시나 커피 5%, 영화관 30% 할인, 미용실, 스포츠, 온라인 서점 올리브영 5% 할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일 혜택으로는 더욱 진심 서비스의 할인 한도를 2배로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월 실적 채워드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5만원 한도 내로 연 2회 무료로 실적을 채워주는 서비스입니다. KB국민 My WE:SH 카드는 배달 주문을 자주 하고 디지털 구독 서비스도 챙기는 사회초년생이나 간편결제를 자주 쓰는 사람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2030 세대 패턴에 잘 부합하는 카드이죠. 반대로 월 소비가 낮아서 실적 채우는 게 부담스럽거나 주로 오프라인 대형마트, 백화점 위주 소비라 할인 제외 항목이 많을 것 같은 사람은 다른 카드와 비교해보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NH농협카드의 올바른 FLEX 카드는 전월 실적이 30만원이고 스타벅스 할인과 대중교통 할인, 공항 라운지 무료 이용 혜택 등을 제공하고 있고요. 하나카드의 원더카드 2.0 FREE+는 국내외 가맹점 할인 등의 혜택을 제공합니다. 꼭 자세한 내용은 카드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요즘은 젊은 2030 세대들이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는데요. 확실히 여행 수요가 확 늘었고 해외 출장이든 해외여행이든 항공권 부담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싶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 마일리지가 많이 쌓이는 카드가 있으면 여행 갈 때 훨씬 여유가 생기는데요. 이번에는 항공 마일리지 혜택을 잘 사용할 수 있는 카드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삼성카드의 삼성카드 앤 마일리지 플래티넘입니다. 대한항공 SkyPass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고 일상생활과 여행 모두에서 꽤 혜택이 좋은데요. 그럼 이제 삼성카드 앤 마일리지 플래티넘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연회비는 국내 전용의 경우 47,000원, 해외 겸용의 경우 49,000원입니다. 좋은 점은 매달 얼마나 썼는지 조건 없이 기본 적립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요 혜택은 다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SkyPass 마일리지 적립인데요. 기본 적립은 국내외 모든 가맹점 1,000원당 1마일리지를 적립해주는 것입니다. 적립 한도가 없으며 결제 금액 1,000원 단위로 소수점 반올림해서 계산을 해줍니다. 특별 적립은 백화점과 주유소, 커피 전문점, 편의점, 택시 등 다음 업종에서 2마일리지를 적립해주는 것입니다. 특별 적립의 경우 추가 적립 한도가 월 2,000 마일리지이며 월 한도 초과 시 기본 마일리지만 적립됩니다. 두 번째는 공항 서비스인데요. 인천공항 라운지를 본인 한정 연 2회, 일 1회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의 경우 전월 실적 30만원 이상 시에만 제공이 되는데요. 발급월과 그 다음 달까지는 전월 실적 상관없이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인천공항 무료 발렛 파킹 서비스와 인천 김포공항 내 주요 커피 매장에서 핫 아메리카노 무료 서비스를 제공해줍니다. 기타로는 플래티넘 등급 서비스로 다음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해줍니다. 꼭 자세한 내용은 카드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이 카드 말고도 우리카드의 카드의 정석 EVERY MILE SKYPASS가 있는데요. 삼성카드처럼 전월 실적 조건은 없으면서 연회비는 39,000원으로 조금 더 부담이 덜합니다. 간단하게 혜택을 정리해드리면 대한항공 SkyPass 마일리지 적립으로 이용금액 1,000원당 1마일리지가 적립이 되고요. 해외 수수료 면제로 국제 브랜드사 수수료는 1%, 해외 이용 수수료는 0.3%를 면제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공항 라운지 무료 이용 서비스로 동반 1인까지 동시 이용이 가능한데요. 연 2회 제공하며 전월 국내 가맹점 이용 실적 50만원 이상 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이런 여행 관련 혜택을 주는 다른 카드들도 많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다른 카드들도 함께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초년생이 많이 찾는 카드 유형 두 가지와 대표 카드들을 살펴봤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 소비 패턴에 맞는 카드가 무엇인지를 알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내가 어디에 돈을 많이 쓰는지, 어떤 혜택이 진짜 필요한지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게 바로 현명한 첫 카드 선택의 시작입니다.